자, 갤럭시 워치 식스 클래식 사십칠 밀리미터 제품 중고로 팔려고 영상을 찍고 있고, 음, 기존 중고로 구매한 실버 색상, 지금은 일단 블랙 색상 쓰려고, 음, 사용 중이고, 실버는 그냥 중고로 다시 판매하기로 하고, 일단 하나하나씩 보면은, 자, 실리콘 밴드 요거, 어, 파란색 안 쓰는 거고, 그리고 이것도 실리콘인데 자석 하고, 요거는 역시 실리콘인데 자석이고 대신에 디자인이 좀 더 좋은, 여기 시계 뭐라고 해야 되나, 그 홈 잘 막아주는 그런 좋은 제품이고, 자석으로 착착 붙는 게 좋아서 하는, 좋아서 산, 네, 그런 제품이고, 근데 너무 시꺼먼 색을 사가지고 안 쓰니까 판매하게 됐고, 그리고 강화유리, 강화유리, <clears throat> 강화유리는 요 중고로 샀을 때 이 제품에는 안 붙어 있었고 아예, 그래서 새로 붙여야 되는데 그냥 중고 구매자가 알아서 붙이도록 하고, 이건 잘 담아서 넣고, 넣고, 그래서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는 자, 워치 요 시계줄을 잘 접어서 여기다가 끼워 넣으면 되고, 이거를 어느 쪽에 넣느냐, 이쪽으로, 넓은 쪽으로, 넓은 쪽으로 넣어서 꺼내기 쉽게 손잡이 빼놓고, 그 다음에 설명서, 설명서 요거를 뒤집어서 요거는 꺼내기 좋게 여기 넣고, 꺼낼 땐 요렇게 꺼내는 거고, 손잡이로. 여기서 마지막에 시계 넣기 전에, 음, 배터리는 구십오 퍼센트 남아있고, 주물에서 혹시나 흠집이나 이런 거 있는지 최대한 닦아서 화면 꺼져라. 화면이 왜 안 꺼지니? 아, 에이오디 때문에 그렇구나.
화면, 디스플레이, 에이오디 좀 끄고, 어, 아, 아, 손목 들어올려 켜기 이런 거, <laughs> 아, 짜증나네. 이런 거 터치로 켜기. 일단 이거 다 꺼놓고 꺼놓고. 아니 왜 안 꺼져 화면이? 야, 어? 야, 왜 화면이 안 꺼지냐고. 아, 이제 꺼지네. 음, 뭐 이전 사용자가 깔끔하게 쓴 것 같고, 보면 흠집 뭐 그런 거는 보이진 않고, 긁혔으면 이렇게 옆으로 돌릴 때 보여야 되는데 일단 깔끔하고, 지금 해가 너무 밝아가지고 반대면, 반대면 역시 그냥 매끈하고, 가운데 보면 애초에 워치를 얼마 착용도 안 한 것 같은데, 강화유리도 안 끼는 사람인 거 보면. 그러면 베젤링 돌아간 소리, 예, 잘 돌아가고, 터치 문제 없고, 문제 없고, 이 정도면 된 것 같네. 여기는 뭐, 여기는 웬만하면 흠집이 날 수가 없는 곳인데, 이쪽 화면 강화유리를 끼지도 않았는데 일단 깔끔하고 흠집이 있어 보이진 않고, 그러면 이대로 포장을 해서, 그래서 아, 시계줄, 시계줄, 시계줄이 좀 깔끔한지 한번 볼까? 일단은 내가 보기에는 이게 뭐 때를 탄 색깔은 아닌 것 같은데 원래 약간 이런 색깔인 것 같고, 실리콘, 바, 살에 닿는 면은 실리콘이고 바깥쪽은 인조가죽이고, 근데 뻣뻣하진 않은 거 보면 적당히 또 쓰긴 썼는데 가죽 때문에 약간 뻣뻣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 그, 그 뭐냐, 갤럭시 투고 서비스 때 그거는. 근데 뭐 큰 문제는 아닌 것 같고, 어, 예, 블루투스 모델이고 엘티이가 아닌 블루투스 모델이고 사십칠 밀리미터, 사십칠 밀리미터 제품. 그러면 요거랑 이제 정리를 해서, 자, 그럼 영상 여기서 종료.